자기가 생각했던 반응이랑 틀릴 때 이런 멘붕 상태. 아까 보셨죠? 이거 이렇게 튀어나와서 어디가 그리고 항상 자기가 이렇게 뭘 주도해서 해주는 대신 뭘 시켜요. 많이 시켜요, 뭐를.
공은 없구나.
세상에 공짜. 예를 들면 뭐 저희 그 넝쿨째 굴러온 당신 끝나고 사이판을 연기자들하고 놀러 갔었어요.
야, 대박이다 정말. 언제 가나.
놀러 갔었는데 정말 뭐 다 해서 잘 해주셨어요. 근데 대신 자기가 한 거에 대해서 문자를 보낼 테니 그 만족도에 대해서 1번, 2번, 3번 <laughs> 찍어서 보내라.
해피콜이네.
네, 그런 것도 막 시키고 양정아 씨는 말 안 하고 화장실 갔다가 엄청 혼나고.
왜요?
그러니까 자기가 인솔을 해야 되는데 양정아 씨가 말 안 하고 이제 그냥 화장실 간 거예요, 편하게. 네. 정아야, 너 어디 갔다 오니? 어? 오빠 나 화장실 했더니 오빠가 뭐라 그랬니? 말 안 하고 가지 말랬대요.
웬만한 프로 가이드도 그렇게 안 그러는데.
왜냐면 팀에서 이탈했다가 제가 이제 그때 귀남 여행사를 제가
여행사예요?
귀남 여행사.
귀남 여행사에서 이게 주최한 거라. 그 이제 인원이 한 명이라도 빠져서 어떻게 잘못되면 안 되니까 제가 계속 인원을 체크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한 명이 없어갖고선.
그리고 이제 저녁 때 이제 숙소로 막 뭐 밥 먹고 돌아갈 때 뒤에 오늘도 뭐 저희 귀남 여행사 뭐 이렇게 하세요. 그 다음에 꼭 물어보세요. 오늘 어떠셨죠? 좋았어요.
최고의 가이드.
아, 귀남 여행 저희도 한번 이용하고 싶네요. 예.
참 잘하시네요.
아이고 참. 아니 근데 저 유준상 씨가 이게 뭐 잘 삐져요?
저요?
예. 좀 그런 게 있으세요? 어떠세요?
안 삐지는데?
원래 섬세하신 분들이 씨가 잘하실 거예요.
네, 그렇죠.
<laughs> 잘 삐지시나 봐요.
<laughs> 유준상 씨가 처음에 sad song이라고 저를 위해서 만들었다면서 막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되게 기대했어요. 저를 위해서 노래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니. 그래서 기대를 막 하고 또 기대를 하고 뭐 남주 씨가 예쁘게 나온 장면을 막 해서 뮤직비디오까지 다 만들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드라마 끝에 뭐 틀 거고 그래서 와 너무 좋겠다 그랬어요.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한 일주, 2주 만에 이제 나왔다면서 저를 그 촬영장에서 이렇게 들려주는 거예요. 이만한 되게 멋있는 이어폰을 저한테 꽂아주면서 이렇게 듣는데 별론 거예요. <laughs> 별로고 심지어 뮤직비디오는 싫게까지 했어요. 왜냐면
센 모습들만 나오니까.
넌 너무나 세 이러면서 제가 센 장면만 다 뮤직비디오 만든 거예요.
제목이
이렇게 보는데 제가 이렇게 딱 조용히 빼가지고 별로예요 이랬어요. 남주 씨 어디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? 어디가 왜? 얼굴이 갑자기 사정이 됐어. 그래서 내가 네? 아니 뮤직비디오도 너무 내가 센 장면만 저도 청순하고 싶거든요. 이러면서 너무 센 장면만 붙여서 나는 좀 별로라고 그랬더니 어디다 전화를 해가지고 계속 남주 씨 이쁜 얼굴 바꿔달라고. 그때 처음에 유준상 씨 캐릭터가 저렇구나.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노래 들려줄 때마다 제가 좀 거짓말을 했어요. 어머 오빠 어떻게 이렇게 금방
완전 천재.
7개월 동안 드라마를 하면서 그런 거 생기더라고요. 남편도 처음에 이렇게 결혼하기 전에 좋은 모습만 보다가 어느 정도 살면 아, 단점이 좀 보이다가 그다음에 다시 극복하잖아요. 진짜 남편처럼 처음에 유준상 씨는 참 봤는데 뭐 취미가 그림 그리거나 기타 치거나 피아노 치거나 뭐 사진 찍거나 해서 야, 저 사람 정말 되게 배우 같다. 저 되게 그러다가 중간에 약간 단점으로 그게 되게 부담스러운 거예요. 오빠가 기타 들고 나타나면 어?
기타도
근데 노래 되게 잘해요.
노래 좀 잘하시죠?
자작곡이 한 40곡 있대요, 저녁에. 음악을 사랑하시는 거지.
아직 발표는 안 한 곡들이.
그러면은 저 유준상 씨가 직접 만든 노래 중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곡 한 곡 좀 해주세요.
가장 내수.
네.
이건 대중에게 내놔도 된다.
이건 뭐 거의 100만 장이다.
아름다운 아름다운 그대.
오, 좋다.
아름다운. 내 곁에서 머물러줘요.
우와. 노래 잘하시니까.
사랑하는 사랑하는 그대. 뭐 이런 식의 노래.
다른 거,
지금 마치 밤하늘의 별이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.
다른 거
자기가 다른 거.
다른 거.
다른 거요?
보통 그 코드 하나로 두 개 쓴 경우가 많거든요. 한번.
한번. 아, 예.
만드신 거예요?
또 지금 만드신 거예요.
Happy Together.
아름다운 그대 아니에요?